어, 교과 수업, 여러 가지 교과가 있는데 교과가 같이 협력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협력 교육 과정, 그리고 학교를 넘어서서 다른 학교랑 같이 공유하고 소통할 수 있는 시스템, 또 학교는 어, 지역사회와 또 인프라 또 여러 가지 시설들과 같이 협력할 수 있을 때 어, 교육적 효과가 지속적으로 보장될 수 있기 때문에.
지역사회 안에 있는 그 학교가 지역사회에 있는 학부모, 학생, 그 많은 구성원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열린 공간으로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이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더 많은 것들을 경험해야 하고 이해하, 이해해야 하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세상을 살아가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아이들에게 조금 더 많이 알려주셨으면 하는.
어, 요즘 대한민국의 학교에서는 대학교를 가기 위한 입시 전쟁 때문에 서로 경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것보다는 친구들끼리 서로 협력하고 도우면서 여러 가지 창의적 체험 활동을 많이 만들어주는 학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서울특별시장과 서울특별시 교육감으로서 어린이 청소년을 비롯한 모든 시민의 행복한 삶과 희망찬 미래를 위하여 서울교육을 혁신하기로 합의하고 앞으로 긴밀하게 소통하고 협력할 것을 선언합니다.
우리는 <clears throat> 서울의 어린이 청소년 그리고 시민이 서로를 배려하고 포용하는 따뜻한 시민, 민주적인 절차와 인권을 존중하는 민주시민, 창의고, 창의적이고 세계화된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서울특별시와 서울특별시 교육청은 물론 일선학교, 시민단체, 시민 등 모든 이의 힘을 모아 대한민국만이 아닌 전 세계가 주목하는 모범적인 교육혁신도시로서 새로운 비전을 만들어갈 것을 약속합니다.